안 봤어. 발전 봤어.
Round 3.
저 생각을 한번 해보여야 되는데.
Fight!
저 생각 감을 못 잡겠어.
아, 렉이 좀 있는 것 같아.
왜?
스매시를 못 맞고 있어. 또 들어갔으면 끝났는데.
You win.
안타깝습니다.
Lucky Boss.
1핑일 때 원래 그래요. 공휴일 두 개 없애고 한글날 공휴일.
네, 그거 안 하면 회사에서 전화 오는 거 아니야?
그냥 개념 없는 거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딴딴딴딴딴딴딴딴딴.
Round 1. Fight! KO. Round 2. Fight!
어.
아이고, 중간에 렉이 걸린다. 렉이 걸려.
음.
Round 3. Fight!
콤보가 안 들어가. 어, BJ 지금 게임 안 해요.
KO. Round 4.
BJ 구경하고 있어요.
Fight!
졸라 많이 패. 어, 던진다.
필살기 패링하려다 맞은 거.
야, 빨리 끝내요.
You win. Lucky Boss.
아, 슬슬 피곤이 밀려온다. 팀?
해, 그냥.
그냥 해?
응. 이제 슬슬 방종을 해야지.
Kazuya Mishima.
놈진 영상도 찍어야 된다고.
Devil Jin.
여기 있는 분들 한 번씩 돌고 방종한대요. 할 게 있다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無駄だ。
Round 1. Fight!
어휴, 카운터로 맞았어?
없어?
어.
Round 2.
아유, 계속 맞네.
응. 나 때문에 안 싸워, 진짜. 백두산한테는 윤회야.
이거?
어. <laughs> 백두산 자리 잡고 러시 걸면 무조건 윤회야. 윤회하면 다 이겨. 중단각도 이기고 하단도 이겨. 원투도 이겨.
렉이 살짝 있어.
어. 하도 그리고 클라도 잡아. 그리고 손패닝도 안 걸려. 렉이 무서워.
기원초를 쓰고 싶은데 <clears throat> 기원 카운터 맞추는 상황이 좀 잘 안 나요. 잘하는 유저들일수록 카운터를 안 맞아줘.
그래, 나 못해도 맨날 맞아.
일부러 맞아주는 거고. 약간 엇박으로 기원을 때려야 되는데 일단은 먼저 안 내미니까 이렇게 이럴 때 여기 카운터가 나야 되는데 얘 지금 에러입니다.
자, 피한다.
태형팀도 그런 거 막을 줄 모르고요. 고장 못 풀고 윤회. 어우, 하단이 뭐 거침없어. 기원?
못 참았다.
저런 게 진 낚시 패턴인데
헐.
아유, 큰일 났다. 불안하다, 이번 판. 오잡. 이렇게 저렴하게.
이게 보스가 달리는 니네가 무조건 이겨. 그만 써.
아, 양잡인데.
이연초다.
지금 피가 너무 많은데? 노릴 건 한 방인데, 이제 이거 기원 때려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이 피는 이제 죽일 수 있어요. 너무 빨리 했어. 좀 살짝 참았어야 하는데.
연초.
이제 0707님까지 하고 방종한대요. 공유기를 좀 좋은 거 사야 돼. 아, 나가셨네? 그러면은 손님까지 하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고생하셨어요. 아, 오늘 게임 아니라고 짱구 본방사수를 못했네.
Round one.
짱구 봐야 하는데. 유니버스 6시에서 8시까지 짱구하고, 그리고 10시에서 11시까지 하고, 그리고 9시엔 니클로디언에서 스폰지밥 봐야 되고, 볼 게 너무 많아. 아, 너무 재밌어. 중간중간 라바 봐야 돼.
예, 심스는 12시에 투니버스에서. 요즘 라바 시즌2가 하는데 그거 재밌더라고.
라파도 나보고 나올 텐데.
아니야.
본방으로 봐야 돼?
응, 본방사수 해야지. 나 라바 나오는 걔 쇠똥구리, <laughs> 나 쇠똥구리만 나오면 너무 웃겨. 나 미치겠어. 진심인데? 진짜로 봐요. 저 원래 철권 잘 안 하고 투니버스 자주 봐요.
Round 3. Fight!
그리고 애니맥스에서 김전일 해주는데 김전일도 재밌더라고. 백두산 뒤잡고 어려운 콤보 중에 거의 one kill 콤보가 하나 있던데. 끝났어. 응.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방종한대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스틱 빼.
축이 어떤 거냐?
뭐지?
봤어? 내가 이 정도야. 아우, 배고픈데? 뭐 먹으러 갈까?
콜! 야,
국밥이나 한 그릇 하러 갈까?
국밥. 닭 먹어 벌써 다 꺼졌어?
어. 나 졸라 배고파. 나 밥 먹고 뒤돌아서면 배고파. 미치겠어. 가, 안 가?
국밥 좋아. 무슨 국밥?
끄고 방송 안 꺼?
방송? 방송 켜놓을까요? <laughs> 공방 만들어 놓을까?
아, 근데 공개방이 아니잖아.
공방으로 만들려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 물어봐.
방만 열어놓고.
아, 일단 이거 갖다 놓고. 핸드폰 안 가져와.
방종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완전 날로 먹었네. 근데 왜 날로 먹는 게 좋지? 방송? 싸움이나 붙이고. 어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술 다 깼어요. <laughs> 게임을 했더니 술이 다 깼어. 얼마나 마셨다고요? 살짝 알딸딸할 정도로 마셨는데 그냥 맥주 PT로 마시고 끝이에요. 끝. 없어. 그냥 별로 숙취도 안 와. 끝났어요 벌써. 술 기운 다 없어졌어. 5,000원치 사 먹었더니 몇 시간 안 가네. 7시, 7시, 10시. 지금 방송은 언제부터 했죠? 8시부터 했나? 술 딱 먹고 나서 시작했는데 바닥 북간 내려오면 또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패드로 가요. 잠깐만. 모니터를 사야겠어. 알파 스킬 모니터가 괜찮은데 모니터 외부 출력이 안 돼가지고 망했어요. 모니터 새로 사야 돼. 이거 반품하고 새로 살라고. 바닥 분과 한 번만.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 레이지 바닥 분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쩌는 바닥 분과. 헤이아치 거랑 비교를 해볼까요? 원조랑 비교를 해볼게요.
Heihachi Mishima. Lars.
초심 잃으면 어때? 나는 이미 베스트 BJ인데? 초심 잃어도 돼요, 이제. 그냥 상관없어, 그런 거. 잘라보라 그래. <laughs> 아이고, 어서오세요. 이제 방종인데 오셨네. 초심 좀 잃으면 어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부자가만, 아니다. 레이지로 바꿔볼까요? 게임 화면이 얘가 더 큰 거 같지? 높이가 달라서 그런가? 왜 모니터가 저기 더 큰 거 같이 모르지? 카운터로, 레이지로, 헤이하치로.
야채를 이만큼 달아. 아이고, 삑이네. <laughs> 쩐다. 야, 이거 일부러 빨리 나오게 하려고 풍신세 때 왼손 기술도 안 넣었어요. 왠지 있는 건데. 삑 나면 저거 나오고. 쩐다, 진짜. 데미지 쩔죠? 어? 벌써 왔어? 어. 자, 이제 진짜 갈게요. 네, 폴 분권이요. 응! 응! 응!
공방 안 만들어?
응, 됐어요. <laughs> 그러게요. 그랬으면 폴이 사기, 진정한 폴이 사기캐가 됐겠지.